산골짜기 넘어서 떠도는 구름처럼 지향 없이 거닐다 나는 보았네. 호숫가 나무 아래 미풍에 너울거리는 한때의 황금빛 주선화를 은하에서 빛나며 반짝거리는 별처럼 물가를 따라 끝없이 피어있는 주선화 무수한 꽃송이가 흥겹게 고개 설레는 것을 워즈워드.
아침 5시 32분이고요. 날씨는 맑음입니다. 조깅을 시작합니다. 다리를 건넙니다. 오솔길을 따라갑니다. 길가에 자라가 나와 있군요. 살아서 돌아가려나? 조깅이 끝났습니다. 오전 8시 7분입니다. 조깅 거리는 15.7km, 조깅 시간은 2시간 24분, 획득 고도는 425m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찰스 디킨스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앞으로 넌 이런 옷차림을 하고 있는 날 다시는 만날 일이 없을 텐데. 그건 내가 자존심이 강해서가 아니라 그저 올바른 자리에 있고 싶어서라고 해야 할 거야. 난 이런 옷차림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아. 난 대장간과 우리 집 부엌과 늪지를 벗어나면 전혀 어울리지 않아. 대장장이 옷을 입고 손에는 망치 또는 담배 파이프라도 들고 있는 내 모습을 생각하면 나한테서 이런 차림의 반만큼도 흠을 발견하지 못할 거야.